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할 게임은 RV THERE YET인데 오늘은 즐기기 목적으로 좋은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볼까요?
오케이.
네, 좋아요.
네. 예!
와후, 야삐.
내가 실수로 창문을 열었는데 닫는 법 아시는 분?
아이고, 내가 닫았어.
어?
고마워.
어?
아, 여기다 넣어놓을 수 있네.
와, 무지야 미안해.
이렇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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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어?
무지야!
저 차 밑에 깔렸는데.
<laughs> 무지야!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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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삼촌, 삼촌, 고마워요.
<laughs> 무지 이렇게 하면 용접되나?
어휴.
나 침대에 눕혀줘, 환자니까.
오. 근데 무지야,
야, 잠깐만. 저기, 재천님.
나
저 왼쪽에 크랭크 돌리세요. 이거 크랭크랑 운전이랑 같이 가야 돼. 자, 한번 해보세요.
크랭크랑 잠깐만요.
아니, 물리엔진 이게 왜 따로 놀아? 이거 갓게임이네, 이거.
아.
크랭크가 이거?
예, 쭉 당겨봐요, 쭉.
이렇게?
네, 계속 당겨!
와! 무지야!
계속 당겨! 계속 당기라고!
계속 땡기는 중! <laughs> 무지야!
살려줘.
무지 크랭크만 땡기고 갈게, 무지야!
물에 빠졌어.
<laughs> 나갔지? 그냥 무지가 <laughs> 무지 데리러 갈게.
아니, 무지 어디 가는데요?
무지야! 무지야 어딨어?
물속에, 나 물속에 있어.
<laughs> 물속에 들어가면 나도 죽어?
물속에? 물속 어디?
몰라. 중간에 떨궈졌어.
<laughs>
나 그 주사기 맞으면 살아난대.
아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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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!
주사기 안에 있어! 이거 주워와요, 주워와요!
삼촌!
무지야!
아, 저기 있네, 무지. 오케이.
이거 어떻게 살려?
무지야, 내가 해줄게. 그거 내가 주사기, 어머.
요건가? 아, 됐다.
어, 됐당.
죽는 줄
야, 어디야? 이렇게
어,
알았어요.
함부로 물놀이 가면 어떡해!
뭐야, 이거?
혼자서! 물놀이 가면 어떡해! 어?
너가 떨궜잖아.
무지를 든 재천님을 든 나.
어? 몰라? 이거 이상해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와, 가자!
가자.
야.
우와.
우와.
삼촌 잘한다. 우와.
아,
우와! 우와. 이건 진짜 차력쇼인데, 그치?
잠깐만. 저거 지뢰 아니야?
응?
어디?
어떤 거요? 제가 밟아볼까요? 오케이.
밟지 말고 해제해요!
오케이, 오케이, 해제, 이거.
뭐 없어요?
이게 지뢰야?
응, 잠깐만.
야!
살았어.
어딨어, 무지야? 여기 있다.
뭐?
야, 너 함부로 그렇게 하지 말랬지? <laughs>
<laughs> 씨발.
아니, 이게 터질 줄 몰랐지.
너 안 되겠다. 여기 넣어놔야겠다. 너 안 되겠다. 너 거기 암전이 있어.
오.
저는 두고 가지 마세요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얍!
안 탄 거, 안 탔구나.
됐다.
오케이.
사다리만 만들었어. 어차피 계속 깨지니까.
잘했어, 잘했어.
그래.
응.
잠깐만. 이게 여기가 길이 아닌가 봐.
한번 봐볼까?
왜? 봐봐, 봐봐.
앞에 저 지뢰 하나 더 있는데?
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엘리베이터야.
오.
잠깐만. 이거 판때기 같은 엘리베이터 만들어야 되는구나.
이거 판자,
잠깐만요. 여러분들 나와보세요.
나.
어? 안 터지는데?
아, 미스.
여기 지뢰 있어, 조심해.
아, 레전드.
어, 재밌었다.
어지러워, 어지러워.
어지러워.
아, <laughs> 다들
어, 어,
어지러워.
어우.
<laughs> 어.
아니, 이거 방송 어떻게 봤대, 사람들?
그니까.
10시간이나 동상.
그러니까 님들 이거 어떻게 봤어요? 아, 이거 속 진짜 안 좋은데?
그니까.
리얼, 리얼.
아, 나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관자놀이가 욱신하고 속이 덥덥해 지금.
맞아.
멀미약 먹고 할걸.
그러게. 근데 이럴 줄 몰랐지. 재밌었다이.
맞아. 근데 진짜 재밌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에 또 같이 놀아요.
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.
까이.
어, 또 할 것 같아.
컨트롤.
아우, 차가 길고 커서 그냥.
호. To the back.
왕.
I belong, take
I belong.
웨스트버지니아.
Virginia, Mountain Mama,
Virginia. Get the mama.
마마.
Take
Control, take me
컨트롤. 컨트롤.
me home.
home.
백미옴.
그것도 뭐지? I can't pick you on the go to down.
응?
그 뭐야?
To bottle whiskey 얼음 밴. 이것도 엄청 유명한데.
나 처음 들어봐.
에나땅땅. 왜 진짜?
나 처음 들어봐.
그 탕탕 다라다라 탕탕탁 탕탕 다라다라 탕탕탁 이걸 모른단 말이야?
그게 뭐야?
이거 저 처음 들어보는데?
그거 뭐야?
오, 그 컵스를 모른다고?
컵스?
어?
컵타 할 때 무조건 배우는 건데?
컵타가 뭐임?
그 컵으로 박자 치는 거.
컵타 컵으로 박자 치는 거.
난타처럼.